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한화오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현재 일 퍼센트 자, 상승으로 자, 칠만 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의 시총이 자, 이십일조를 가리키고 있는데, 자, 올해는요, 여기에 대한 시총도 굉장히 달라질 겁니다. 자, 이유가 뭐냐면 한화오션이 자, 미국의 자, 미국의 트럼프발로 조선업 굉장히 크게 자, 성장성이 부각이 되고요. 자, 지금 상호 관세 있죠. 자, 이 관세에 대해서도 걸림돌이 될 수는 있지만, 자, 미국의 장기 프로젝트에서는 자, 지금 한화오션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시총이 자, 이자가 올해는 삼자로 변하는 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여기 보시게 되면 차트적으로는 저점 대비해서는 자, 지금 상당히 올라간 면이 있죠. 자, 이게 이 저점이라는 게 자, 이만 칠천 원 대비해서 현재 고점이 자, 팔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자, 이 정도까지 올라간 게 이게 대형주잖아요. 자, 대형주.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간 게 벌써 이백 퍼센트 이상의 자, 급등세가 이어졌던 흐름에서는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자, 여기에서 공매도까지 재개가 됐어요. 자, 공매도까지 재개가 됐기 때문에 자, 사실상 이 종목은 공매도 타겟이 또 이제 당연히 피할 수는 없다. 왜냐면 자, 이렇게 간, 단기적으로 급등했던 이런 종목들이 공매도 타격이 당연히 될 수밖에 없는 게, 자, 아무리 이슈화가 돼도 자, 출렁임이 있죠. 출렁임, 그 다음에 자, 파동이 있죠. 자, 이런 것들로 하여금 지금 한화오션은 밀리고 있는 것이지 성장 가치가 부여를 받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이 되고 추가적으로 아예 자, 붕괴가 되지는 않는다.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자, 이 종목의 앞으로에 대한 자, 이슈들, 자, 이슈들, 그 다음에 여기에 관련해서는 앞으로 우리가 지금 시장이죠. 자, 시장에 대해서는 이 종목이 이제 주도 섹터가 됩니다. 주도 섹터가 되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제가 이슈부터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우선 공매도, 그 다음에 트럼프에 대한 관세, 그 다음에 윤 대통령의 탄핵, 트리플 공포 때문에 이렇게 붕괴가 됐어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공매도 때문에 단기적으로 자, 지금 이차 전지가 완전 타겟이 됐죠. 자, 이차 전지는 어때요? 자, 지금 수주량이, 수주량이 지금 매출이 줄어들면서 영업이익 적자를 벗어나지 못했어요. 자, 여기 관련해서는 사실상 지금 한화오션은 앞으로 성장 가치가 있는 종목임에도 자, 이백 퍼센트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당연히 자, 지금 공매도를 때렸다. 그래서 이 공매도는 제가 뒤에 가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공매도가 이차 전지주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해서 자, 매출, 영업이익이 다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자, 지금 유지, 가격을 유지를 했다. 자, 이것 때문에 공매도 타겟이 됐다. 자, 이것 때문에 증시도 이천오백 선이 붕괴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자, 불가피하게 공매도에 대해서는 벗어나질 못했다. 근데 원래 여기서 제일 큰 거는요, 트럼프발입니다. 여기서 관세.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자, 윤 대통령.
자, 윤 대통령 이것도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탄핵이에요. 자, 탄핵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공매도 재개는 삼십일 일 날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트럼프의 상호 관세 발표를 자, 이 일 날입니다. 거기에다가 이번 주는 미국 고용보고서까지 나오면서 자, 이렇게 올라갔던 흐름이 이천육백 선에서 자, 이천오백 선을 자, 밑으로 이렇게 빠졌다는 이 흐름에서는 다시 한번 반등이 지금 나와주는 흐름이 지금 이어졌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우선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 사월 사일 자, 오전 열한 시 기점으로 나와줄 겁니다. 자, 이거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 자, 주도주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한화오션이 이제는 자, 조선 쪽에서 주도, 주도주로 나올 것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자, 이전에 우리가 탄핵을 했을 때 자, 역대 대통령을 보-, 보면은 노무현 대통령 때는요, 탄핵에 대해서 지금 자, 지금 재개가 됐어요. 자, 다시 한번 이게 복귀를 했던 이 시점에서는 자, 복귀를 했던 시점에서는 증시가 약 팔 퍼센트 정도의 급락세가 이어졌던 흐름이 있었고요. 박근혜 대통령은 자, 예전에 전 대통령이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냥 넘어갔던 이 흐름에서 자, 만약에 자, 지금 윤 대통령의 탄핵이 자, 인용이 됐다. 인용이 돼서 탄핵이 됐다. 통과가 됐으면 자, 증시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나 탄핵이 아니라 다시 한번 복귀, 자, 이런 복귀 흐름이 나와준다면 그대로, 자, 그대로 급락세가 나와줄 것이다. 자, 외국계에서도 신용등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자, 신용등급이 만약에 탄핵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이 시간대 있잖아요. 자, 이게 만약에 지연이 되더라도, 만약에 탄핵이 되면 당연하지만 지연이 되더라도 강등을 시키겠다고 했어요. 강등. 자, 이것도 우리가 조금, 자, 좀 난감한 이제 문제가 되겠죠. 왜냐면, 자, 윤 대통령은 탄핵이 무조건 돼야 된다. 이게 외신들로 하여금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는 지연만 되더라도 강등을 시키겠다. 우리나라 신용등급. 자, 이것도 좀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한화오션이 앞으로 자, 여기에서도 이렇게 삼천칠백팔십사억 원에 자, 브이엘씨씨 이 척을 지금 수주를 했습니다. 자, 이게 이천이십칠 년도 오월까지 인도 예정인데 연매출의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이게 사월 일일부터, 사월 일일부터 매출이 재개됐습니다. 자, 이게 기간 보고서에 따라서면 자, 기간 보고서에서도 이렇게 나온 게 뭐냐면 자, 앞으로 사월달, 자, 사월달부터는 다시 한번 수주가 예상이 된다. 이게 신규 수주예요. 신규 수주. 근데 정확하게 지금 사월 달부터 두 축이, 두 척이죠. 자, 삼천칠백팔십사억 원 규모의 두 척이 지금 신규로 지금 수주가 됐기 때문에 자, 신호탄, 자, 수주에 대한 신호탄을 지금 알리고 있다. 자, 실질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도 지금 우리가 폴란드, 자, 관련해서 팔 조 투입해서 잠수정이죠. 엠알오 오르카 프로젝트 수주를 자, 목표로 해서 자, 앞으로는요, 유지보수 엠알오에 대해서도 사업에 대해서 자, 선종의 다각화를 지금 친환경 기술 협력 방안까지 협의를 하고 있다. 자, 앞으로 이게 수주가 자, 기정사실화 됩니다. 이 엠알오에 대한 보수는요, 우리나라의 그것도 한화오션이 자, 넘버원으로 세계적으로 지금 엠알오에 대해서도 수주를 따낼 것이다. 자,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자, 폴란드는 케이투, 그죠? 자, 케이나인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자, 이슈와 방산도 자, 계속 우리나라 거를 쓰는 걸로 유명한데 이 방산 쪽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자, 엠알오에 대해서도 자, 잇따라서 우리 한화오션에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자, 수주를 할 수 있는 자, 중요한 여건이 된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대만 선사인 자, 에버그린 엘엔지 이중 연료 추진 초대형 컨테이너선 육 척을 지금 건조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자, 이만 사천, 자, 티이유급으로 해서 초대형 컨테이너선 중에서 최대 크기의 선박인데 이거를 자, 총 계약금이 자, 이조 삼천이백팔십육억 원, 자, 십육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번에 대규모 수주를 하면서 단숨에, 단숨에 올해 누적 수주 금액도 이십억 달러를 넘어가면서 자, 이번에 사월 달부터 이렇게 수주량이 증가되는 모습에서는 자, 매출이 어떻게 돼요? 자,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달라진다. 자, 이렇게 돼서 제가 앞서서 처음부터 말씀드린 게 자, 이십조, 자, 이십조에 대한 시총에 대해서도 제가 삼자로 바뀔 수가 있는 게 올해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내용이죠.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지분 승계도 자, 지금 한화그룹에서는 마무리 단계죠. 자, 마무리 단계로 승계가 지금 마무리 단계인데 여기서도 중요한 게 뭐예요? 자, 증자, 유상 증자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불리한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단기적으로 이백 퍼센트에 올라갔던 피로감이 자, 이렇게 자, 쌓일 수밖에 없다. 자, 근데 이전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전에 이게 어떤 종목에 대해서 판박이로 지금 제가 보고 있냐면 자, 사실상 이차 전지예요. 자, 이차 전지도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 자, 굉장히 크게 급등했던 이력이 있었어요. 그것도 에코프로가 크게 올라갔죠. 자, 에코프로 비엔도 마찬가지고. 자, 이 당시에 어떤 흐름이 있었냐면, 자, 차트적으로 지금, 자, 이 구간 보세요. 이십일선을 깨지 않고 올라갔다가, 자, 이십일선을 깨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 자, 요 구간이 지금 삼십일선인데, 삼십일선을 지지를 받는 이 흐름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자, 이전의 최고점이죠. 자, 팔만 칠천이백 원을 자, 뚫고 올라가면서 더 크게 올라갔던 이력이 있고요. 자, 이 구간, 이 구간에서도 단기적으로 오십 퍼센트, 자, 오십 퍼센트의 급등 여력을 보였던 이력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결국에는 현재 구간, 제가 요거, 자, 한번 크게 보고 말씀을 드릴 때, 요 구간 보세요. 이 종목의 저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에 대한 저점. 자, 이게 삼월 삼십일일 구간이고요. 자, 여기에 대한 저가가 육만 사천육백 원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전에도 이 패턴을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던 게, 자, 주도주 이 섹터는 다릅니다. 주도주 섹터는, 자, 오일선, 그 다음에 십일선 깨질 수는 있는데 이십일선을 자, 깨지 않고 장기간, 자, 장기간 올라가는 이력이 생겨요.
자, 그러고 나서 장기간 올라가고 나서 이것도 지금 이 개월 이상을 자, 올라갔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이 이십일선이 깨지는 흐름에서 자, 하단에 대해서는 자, 여기까지 빠지지 않아요. 이 구간은 지금 백이십일선 구간이지만 지금 이건 육십일선, 녹색선이 육십일선 구간에서 지금 저점이 육만 사천육백 원이거든요. 자, 여기에서 오십 퍼센트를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은 자, 기본적으로 이 종목은 약 십만 원 정도, 자, 십만 원 정도를 단기적으로 상승을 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정확하게 삼만 이천삼백 원 정도를 더 올린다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십만 원 가까이 올렸을 때 얘가 오십 퍼센트만 올라도 현재 이십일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오십 퍼센트 상승만 해도 자, 삼십조 원이 넘는 시총을 기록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상반기 내요. 자, 상반기에, 상반기 내에 지금 정치적인 불확실성은 탄핵, 자, 탄핵이 되고 나서, 이거는 가정이에요. 되고 나서 그 다음에 관세까지도 우리나라 관세 부과 어찌됐든 간에 넘어가고 나면 자, 여기에서 미국에 대한 장기 프로젝트까지 진행이 되면서 자, 이슈화가 크게 될 것이다. 자, 여기에서 파나마 운하 관련해서도 자, 계속해서 수주량이 우리나라 중국 쪽이 아니라 우리나라 쪽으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주가적으로 자, 상승 여력이 크게 나와주면서 이전 고점을 넘어간다. 자, 여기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육만 원 초반대, 자, 육만 원 초반대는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다면 단기적으로 수익성을 자, 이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크게 이어가실 수 있는 내용이 있어요. 자, 이거는요, 제가 여러분께 자, 상세하게 말씀드릴 때 이게 제 소통방입니다. 자, 제 소통방에서는 제가 이슈적인 흐름들, 자, 정치적으로 자, 이런 이슈들, 자, 앞으로 자, 수익성 이런 것들을 제가 크게 크게 알려드리고 있으면서 자, 정보력, 정보력, 그 다음에 여기에 이슈, 그 다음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매매 타점들, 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린 종목들이 있어요. 자, 물린 종목들의 세력의 이탈 여부들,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범위까지 다 알려드리면서 단타 종목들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정보방에 들어오시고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자, 지금 혼자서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단타 매매, 제가 단타 매매도 자, 이렇게 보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단타 매매라는 게 뭐냐? 제가 우선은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단타 매매를 했을 때 자, 저는 최소 자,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매매하고 있어요. 자, 이 삼 퍼센트를 여러분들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대해서 이 삼 퍼센트라는 게 사실상 백만 원 가지고요. 한 달 이십 일, 자, 이십이 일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우리가 거의 구십만 원, 자, 구십만 원 후반대에서 마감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구십만 원 후반대에서 마감이 됐을 때 약 백 퍼센트의 지금 상승 여력을 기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단돈 백만 원으로, 단돈 백만 원으로 제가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육 개월 만에 완성되는 이 퍼센트가, 자, 육천삼백이 퍼센트가 정말 크게 나오고 있거든요.
자, 매일 하루 삼, 삼 퍼센트씩이에요. 그것도 백만 원에 대한 삼 퍼센트씩. 자, 이렇게 이어간다는 방침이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자, 백만 원 가지고도 여기 보이시죠? 자, 육천사백만 원에 큰 목돈을 만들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한 프로젝트는 자동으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진행하고 있고요. 저는 기간 정보지, 자, 고급 정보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면서 자, 소통방 입장 시에 선물을 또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요, 실시간 대응 및 매매 알림 서비스를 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하단의 번호 자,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들어와 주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은 제 텔레그램 방에서 들어오시게 되면 저는 이제 천 분이 넘습니다. 천 분이 넘게 자, 이렇게 계신 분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폭등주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이 핵심 기법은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공유해드리면, 공유해드리면 여러분들이 평생 쓰셔, 이 쓰실 수가 있고 써먹을 수 있는 매매 기법이에요. 자, 여기에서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숫자 이 번을 문자를 보내주셔야 매일매일 단기 폭등이 이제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있죠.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못해도 하루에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종목을 급락이 나오는 시점에서도 드릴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자, 상단의 번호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 이벤트, 자, 이 삼백만 원 상당의 자, 매매 비법까지도 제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주시고요. 자, 우선 한화오션에 대해서 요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뭐냐면, 자, 지금 공매도가 재개가 되면서 자, 외국계 지금 대량 매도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어요. 그죠? 매도세가 이어졌지만 자, 수주에서는 앞으로도 이제 수주가 기-, 지속될 거기 때문에 기관에서는 지금 이미 매도세를 한 이후에 자, 매수세가 나오고 있죠. 매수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화그룹에서 좀 잡음이 있었지만 한화오션은 잡음이 자, 끝나가는 마무리 국면에 있는 구간, 자, 지금 주가 위치에 있다. 자, 여기에서는 외국인이 공매도를 때렸지만 이 종목, 자, 지금 단기적으로 머물러 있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모멘텀을 다시 회복할 것이다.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여기 관련해서도 실질적으로 자, 지금 외국계만 지금 매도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결론적으로 제이피 모건, 그죠? 그 다음에 모건 스탠리도 지금 자, 매도세가 이제는 크지 않는데 자, 지금 제이피 모건에서는 끊임없이 자, 매도세가 나오면서 신한투자도 대량 매도세가 나와주지만 지금 삼성, 자, 미래에서는 지금 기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단기적으로 이 종목이 하루하루 지금 자, 기관은 매집, 자, 매집, 그 다음에 외인들은 공매도, 자, 공매도가 원래 안 됐었으니까 공매도 이렇게 치면서 이 공매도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면 당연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이력을 지금 만들어 둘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한화오션 자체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는 관점, 이게 지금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에서 나왔던 자, 차트랑 똑같이 판박이 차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갔던 면에서 지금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요 라인을 지금 자, 기억을 해주세요. 이 라인에 머물러 있었다가 머물러 있었다가 단기적으로 뚫고 올라갔을 때는 자, 이전 고점 자, 팔만 칠천이백 원까지 넘어가면서 자, 비, 비로소 십만 원 구간에 달성을 할 것이다. 자, 십만 원 이상도 당연히 가죠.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자, 시가총액 삼십 조 이상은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삼 자로 자, 삼 자 이상, 자, 이게 앞 숫자가 바뀔 것이다. 자, 이런 말씀을 제가 그냥 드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자, 유입된 세력들, 자, 세력들도 큰 손들도 있죠. 자, 평균 단가가 있습니다. 이 평균 단가도 제 소통방, 자, 지금 상단의 번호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에서 알아서 여러분께 평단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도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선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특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이런 기관 정보지. 자, 기관이 나 이거 매수를 했다 할 것이다. 여기에서 자금을 준비하잖아요. 자, 한동안은 급등을 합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제가 실시간 대응을 시켜드리면서 매매 알림 서비스는 여러분들이 다른 일을 하셔도 제가 문자로도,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로 드리면서 매일 단타 스윙주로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하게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